어떻게 따는 거지? 아쉽게? 이거 왜 이렇게 따는 게 아닌가? 맨 처음에는, 맨 처음에 살를먹는 게, 기름기 없는 거 먹는 게 좋아. 참치, 쌀, 기름기 진짜 팍팍하단 말이에요. 바로, 바로 위에서 소화대라 여기 왜? 뭐. 시골 사람 맞지? 시골 사람 <laughs> 나 시골 사람 맞는데? 아니. 맛있어? 응. 이것도 먹어봐. <laughs> <laughs> 불가살? 응. 검은 구멍이 뭔데? 검은 구멍 뭔지 몰라? 응. 이거 뭐야? 이거 개 불가살. 너 드라마 몰라? 불가살? 응. 알지. 커피랑 먹으려고 커피 타우스열어볼게요요거는 아몬드, 그리고 이거는 초코 들어간 거, 이거는 새로 나오는 거 같아요. 오늘 가서 바질 먹으려고 그랬는데 바질이 다 나갔는지 없더라고요. 이건 코코넛이고, 이건 그냥 패스트리 같은 거 같고, 이건 쿠루아상 두개 이렇게 샀어요. 이렇게 해서 얼마냐면 이렇게. 그 오지를 아이로 썼네. 오늘 와오 분이나 못했어. 오늘 주말이라고 오불이나 못했어요. 밖에서 먹으려고 했는데 햇빛이 너무 세 가지고 안에서 먹으려고요. 캐스트리 한번 먹어볼게요 음, 음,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는 코코넛인데 겉에 코코넛인가요? 이게 이렇게 둘러져있어요 어떤 맛인지 상상이 안되는데 맛있겠다 이가베이켓에 가는 가게. 이 가는 가이가지고게이가 가게. 이 가는 가게. 이 가는 가게. 이 가는 가이 가는 가게. 이 가는 가게. 이이 가는 이 가는 가게. 이거크 가는 가게. 이가베이컨는 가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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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맛있겠다. 음. 어, 안 누릴 수도 있어. 뭔데? 어. 립스틱. 괜찮아. 괜찮아. 좀 이따면 이딴... 돼. 먹을래. 아 이거 먹. 아 이거 딱 까달라는 게 아니라 먹먹고싶어요 뭐, 뭐, 어. 음. <놀람> 뭐야 이거 뭐였지? 저거 그건데 너무 맛있는데? 진짜 맛있어 H&M 왔는데 너무 귀여운 모자를 발견했어요 You're so beautiful girl, 그대 눈을 바라 wind up. 내가 모르는 걸, 이제 믿을 수가 있어야. You're so wonderful girl, 작은 손짓 하나야. 그대 원하는 걸 모두 주고 싶어, my s u Beautiful girl. 슈가 예수야 요 o 원 r e s 작은 o n 타 e 야 그대 l 하 i r l I t h i 오 k i t 사도 언제 이거 뭐야 입어보려고 아, 제가 좋아하는 블러들밖에 없네요. 아, 너무 아쉽다. 네. 호주, 호주. 피팅룸이 작아요. 여기, 이기까지밖에안 가요. <laughs> I'm oh, <laughs> 러 왔어요. 재고가 있을지 없을지 너무 모르겠는데 한번 물어봐야 될것 같아요. Um, can we get two tiramisu 아이 요즘에 또 편집한 더페이스트를 The p a l e t t was quite dark in 가 e r o n 시티뷰 너무 예쁘지 않나요? 밤이라 화질이 좀 저하돼 가지고 나와서 그래도 예쁘다. 반대편에서 맨날 이거 반짝반짝 예쁘다 이랬는데 여기서 보니까 진짜 더 예쁘다. 오늘 되게 예쁘게 입고 왔는데 사진을 많이 못 찍었어. 처치 이거 잘못한 거 아니고요 연출한 거예요. Science from above. All I wanna do is satisfy you. Baby, all you want is to be satisfied with me. We'll be drinking champagne on the beach of Malibu.